자,
안 가? 안 가? 안 가? 3초 드리겠습니다.
여기 뒤에 금조기 쳐봐요, 주먹을. 그럼 깜빡할 수 있어.
아, 더 이상 가면 안 돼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두 번 갔어요. 안 돼요.
세 번 가, 세 번 가.
아, 뭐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경찰 앞에서 폭행한 거예요?
3초 드리겠습니다. 3초 안에서 안 하시면 다 사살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님.
3, 2, 1.
가지마, 가지마. 어! <laughs> 자, 깜빵 가보자. 아니, 깜빵이 뭐 있대?
오늘버스 카메라 앞에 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정면 바라봅니다.
아, 예, 예.
하나, 둘, 셋.
김치.
찰칵.
잠깐만요, 저 교도관님.
저영자.
교도관님.
저영자.
질문이 있습니다.
저영자.
아, 예.
하나, 둘, 셋. 찰칵.
김치.
우영우.
어, 예.
찰칵.
김치. 어, 예.
기다립니다. 알겠습니까?
아, 예, 예.
자, 무슨 죄를 받고 들어오셨죠?
예. 좀 많아요. 많은데 그걸 또 들켜가지고.
자랑이다. 자랑이야.
예, 예.
어?
어!
자랑이다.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정확한 제목을 말씀하세요.
예. 깜빵에 저기 이쁜 애 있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아직 장난칠 여유가 있나 보네.
어? <laughs> 잠깐만요, 진짜라고. 아, 정말이에요? 당신 말고 남자랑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Electronic. 예, 제대로 보여줘. 어허, 탈출해야지. <laughs> 자, 깜빵 더 가볼까? 자, 깜빵 2탄을 해보겠습니다. 야, 내가 택시 한 1억 준다고 뻥친 다음에 경찰서 받고 튀어야겠다. 그러면 깜빵 가겠지? 그 택시비를 일단 내가 많이 줄 테니까 그 일단 저기 가봐요. 메인 창고 말고 직진해요. 아, 잠깐만, 스톱! 여기 보안국이야. 아, 맞아. 보안국에다가 벌금 내야 돼. 없다고? 아, 여기 아니구나. 아, 이씨. 뒤졌어? 네, 버려야겠. 씨. 안녕. <laughs> 자, 갑시다. 아니, 근데 깜빵이 뭐 저기 없는데? 이쁜 애가 있다며. 아, 뻥이라 했지? 아이씨. 오늘은 내가 짜짜라짜짜짜짜
무슨 일이신가요?
예? 아닙니다. 수고하세요. 점심 줄 알았더니 아니고. 한 명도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어! 야, 잠깐만. 경찰 앞에서 <laughs> 사람을 죽여? 사람을 왜 죽여요? 도난이라뇨. 당신 죽어있길래 내가 타고 온 거지. 일단 가봐요, 그러면.
지리오 씨, 지리오 씨.
택시 불렀으니까. 자, 내가 하면서 도망가. 야, 튀어. 야, 이 짭새야! <laughs> 야, 이 짭새야! 짭새야! 짜짜라짜짜짜짜짜 티 농 짭새 파티. 어?
야!
뭐야?
모르겠다. 내가 왜 왔냐?
잠깐만. <laughs> 아니, 이 목소리는.
반갑습니다.
여기 순서대로 쓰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예.
명령하지 마라.
명령하지 마라. 예, 어떻게 들었어요?
보안국이 휴게소인 줄 알고 갖다 때려박았다 사람 죽였어요, 지금.
아, 그래가지고 저기 억울하시겠네 많이. 고속도로에 있는 간이 휴게소.
네, 그런 줄 알고 했다가.
아니요, 저기 그 뭐였지? 왜 풀어주십니까?
5명이서 UFC 비슷한 거 할 거거든요.
그 방장 뽑기 하겠습니다. 방장 뽑기.
리오씨, 저희 그냥 팀 먹읍시다.
예. 암묵적으로 팀하죠. 저기 출동해가지고 다 죽이세요. <clears throat> 오늘 저녁은 뭐지?
총 쏘면 시작입니다.
아, 예.
한 대만 맞아도 쓰러질 정도인데 그 약을 안 주면 어떡해.
안 쓰러지는데요?
지지 마라 했다.
아, 여기 죄수가 무슨 간수보다 더 세, 힘이. <laughs> 여기 무슨.
시작이다.
가만히 있어.
예, 일단 지그들끼리 싸우라고.
얘네들 싸울 때까지.
예, 일단 간 보는 척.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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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
오케이, 한 명 컷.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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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교도관 때리기.
저 끝난 겁니까?
죄송합니다.
끝난 겁니다.
<clears throat> 예, 교도관 때려야겠다, 제가.
알겠습니까?
내가 이긴 건가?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왜 때려? 왜 때려?
이거 코스모 이겨라! 코스모 이겨라!
왜 때려? 저기 혹시 2차전 됩니까? 2차전? 너무 억울합니다, 이거. 교도관 존나 패야겠다.
네.
Fight go! 예.
제가 최후 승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저 이러면서 경찰 때리려고 경찰.
너 뒤지겠다. 네.
저한테 쫓겨가지고 2층 올라간 척 하세요. 가세요, go!
알겠습니다.
<laughs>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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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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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거기서! 야, 비켜, 비켜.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가만히 지켜보다가 이제 죽으면 내가 이제 싸우면 되겠지? 이겼습니다! <laughs> 와, 손 안 대고 코풀기.
축하합니다.
왜 때려? 뒤에 경찰 있다, 경찰. 싸우지 말래. 아니야. 아, 이 새끼 뭐냐? 아, 왜 그래, 자꾸 나한테. 야, 깜빵이 요즘 여기 hot place라며. 그만해, 그만해. 워, 진정하세요, 여러분들.
오, 진짜 좀 사람들이 미쳐 날뛰어요.
예.
좀 내려주세요.
봐봐요, 찍어봐요. 애들 왜 그래? 어허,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laughs> 죽었어.
치지 말라.
<laughs> 죽었어. 죽었어.
제발.
아, 그만 때려, 얘들아, 그만 때려! 그만 때리라고!
주체가 안 돼. 왜 이렇게 주체가 안 돼?
아드레날린, 제발.
왜 이렇게.
워, 경찰 죽였다. 아, 주먹 잘못 때려진 척하면서 경찰 때리기. 깜빵이 hot place라고 들었는데, 재밌네요.
다 이겼.
또 들어가고 싶어서 오신 거예요, 혹시?
아니요, 그게 아니고, 여기 명준씨가 할 말 있다는데?
일이에요, 비밀이에요?
뭔데, 명준 뭔데, 할 말이 뭔데?
뭐, 다 내려보쇼.
있었는데 없대요, 지금. 예?
구경하고 싶어서 왔죠.
예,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예, 같이 넣어주세요, 그럼.
아, 그쵸? 그러면 한 번씩 죽이고 들어갈게, 그러면.
예, 그래요.
어때요?
일단 저기 명준씨만 죽여. 아, 이리 오너라! 예끼 이놈들아! 신병 받아라! 야야! 야, 신병 받아라, 임마! 야야! 연애 오신 분들 입장하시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지리오님 아니잖아요.
아니, 저 여기 오늘 1일 간수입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셔가지고 좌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왜 이렇게 자주 들어오십니까?
아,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운동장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가지고 한 명 살아남으면 그 사람 탈출시켜준 걸로.
지금 거기도 죄수가 지금 5명 있어요. 4명 같은 명. 오세요.
갑시다.
아, 진짜? 오, 그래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근데 나 이거 즐기려고 들어왔는데 교정공부가 몇 명 없네.
그니까요. 예.
아쉽다, 이거. 나 내일 또 들어와야겠다, 여기. 폭행 하지도 않았는데 폭행으로 막 넣어주더라고.
아니, 아까 전에 주먹질 해가지고 한 명 살아남으면은 한 명 내보내준다 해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저기 애들 죄수 패는 척하면서 교도관 때렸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개꿀잼이었는데 이거 그거 또 하려고 왔는데 퇴근하셨구만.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이거 걸음이. 아, 이거 점프가 안 돼. 걸음도 느리고, 이거, 씨.
아, 이거 격투할 테니까 풀어달라고 하면 풀어줘. 도망가자.
저 사람 저 사람
오케이. 원장님, 그리고 저희가 그 건의사항이 있는데.
들어가세요. 예. 일단 들어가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 그 혹시 그 서바이벌로 한 명 딱 살아남을 때까지 격투 어떻습니까?
하부,
격투.
일단 들어가십시오.
아, 예.
여기 사람이 없는데, 여기? 사람 있다.
뭐야, 없잖아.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예.
아, 바깥으로 가죠.
아, 운동장. 예.
없는데?
잠깐만. 뭐, 타러 간 거 아니에요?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었는데, 이상하네.
타러 간 거 아닙니까? 예.
저쪽 안으로 들어가세요. 저쪽 안으로.
네.
아니, 죄수들 다 어딨어?
지금 원장님, 이거 그 혹시 여기 탈출해도 합법인가요? 불법인가요?
그냥 탈출하면 안 되죠.
아, 그래요?
아직 탈출 RP가 없어요.
아, 여기서 손 풀어줍니까? 여기서 저기 그거 하시죠. 무궁화꽃이 폈습니다. 제가 술래할 테니까 저기 한 명 남으면 그 사람 일찍 꺼내줄게.
좋다.
어떻습니까?
너 풀어주시네.
그래가지고 딱 한 명 남으면 시간 다 몰빵하기. 어때요?
어림없는 소리.
왜 그래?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아, 진정하라, 원장님, 나 풀어줘. 야. 손 풀기 무섭게 아주 그냥 개판이다, 내가. 자유를 얻으니까 바로 그냥 본성 나와버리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말을 들어, 말을, 임마. 지금이다. 1, 2, 3. 어? 어? <laughs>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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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에임이 빗나갔어. 불꽃 펀치! <laughs> 호빵! 펀치! <laughs> 예.
Zirio님, 저를 넷이서 다구를 깐다는 그런 첩보를 받았는데, 예?
에? <laughs> 아니, 뭔 소리입니까?
지금 사실인가요?
제가 다구를 왜 칩니까?
예?
격투할 테니까 풀어달라고 하면 풀어줘.
예.
도망가자.
저 사람 저 사람.
오케이. 와, 이거 모함이에요, 모함. 저 그런 적 없어요. 누가 그랬어요?
지금 교정, 지금 애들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뭐야?
지금 소문 듣고 저희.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그런 소문이.
아, 자, 묶으세요, 묶으세요. 자.
아니, 왜, 아니야, 무슨 소리입니까? 아니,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어요. 아, 뭔 다구리 쳐요. 아니야, 아니야.
예, 지료님,
아니야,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어요.
묶으세요. 수갑 묶으세요, 수갑.
아니, 뭔 소리예요? 얘가 그랬네, 얘가. 아니, 아! <laughs> 씨. 와, 이 자식 이거 바로 뒤통수 까네? 이거 뭐야?
예, 시체 수감 먹겠습니다.
아니, 무슨 뭐 암살을 합니까? 다구리를 깝니까? 아, 이거 저기 잠깐만요, 선생님들. 이거 아니, 이거 음모입니다, 음모. 아니, 무슨 저기 하늘 같은 저기 교도관님들 뭘 죽입니까? 다구리 깝니까?
아, 그런데 지금 한 대 맞았는데.
예. 예? 아, 에임이 살짝 빗나간 겁니다.
아니, 나 일부러 죽이려고 하는 거 딱 봤어, 내가 딱.
하하, 아, 이 자식, 얘가 범인이구나. 그래. 뭐라고 했는데 내가 말해봐. 내가 오션 서버를 폭파시켰다고? 진짜? 내가 그랬어? 진짜? 아이고야. 얘가 오션 서버 폭파시키겠대요. 어떡합니까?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안 되겠네, 이거. 흉악범이네, 흉악범.
와, 본성이 드러나는데요? 어떡하지 이거?
아니, 지금 새벽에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까? 이 범죄 끊임없네요, 지료님은. 좀 심각하네.
그니까요.
1184.
아하, 참.
아, 죄수번호 1184님. 너무 심각한데, 이거. 아, 일단 햇빛 보는 건 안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일로 오십시오.
예?
앞으로 갑니다.
아, 예.
<laughs> 아, 들어가 볼까?
자, 갑시다, 앞으로.
예예. 아, 그러니까 한눈 팔면은 그냥.
아니, 그쪽 말고요, 그쪽 말고요.
여기 아니에요?
예.
<laughs> 어딥니까? 응, 탈출. <laughs> 어, 뭐야?
교정 같이 가실래요?
소풍 가요?
아, 소풍, 소풍.
네, 저 방금 한 20분 갔다 왔는데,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타요. 같이 가.
또 갈까요? 아, 여기 뭐 교정본부 저기 맛집이라고 소문났어요?
맛집이에요.
여기 줄 서야 돼. 근데 여기 웨이팅 있어요 지금. 이러면 신고 나갑니까? 야, 별의별 방법이 다 있구나. 코스모님, 클락션 말고 차라리 여기 보안국 가봐요. 보안국. 지금 한 방에 그냥 보내줄 테니까.
지금 보험국이 없어.
오! 잠깐만! <laughs> 야, 볼링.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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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이제 잡아! 잡아! 야, 잡아, 잡아!
아, 도망가네.
나 이제 그 공부게임 할게. 자기 전까지. 바이바이. 안녕.